그래서 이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무덤을 찾았던 여자들이 돌문이 열렸고 예수께서 다시 사셨다고 하는 천사들의 전갈을 이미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친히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 주셨다는 얘기도 들었잖아요. 또 무덤을 찾아갔던 여자들이 얘기하기를 예수님 무덤이 텅 비었다는 거예요. 예수님 시신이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의 그 시신이 없고 그 무덤이 텅 비어 있다 하는 얘기를 듣고 두 제자가 베드로와 요한이 급히 그 무덤까지 달려가서 확인을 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예요. 무슨 일이. 응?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확인했어요. 그 후에 성경에 보면은 베드로 사도를 예수님께서 만나주었다는 거예요. 또 누가 복음에 볼 것 같으면 글로바라고 하는 제자와 또 다른 제자가 둘이 저 엠마오라고 하는 동리로 한 20여리 되는 곳으로 내려가 됐어요. 사실은 도망가던 거예요. 그런데 그 길가에서 예수님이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가지고 얘기를 두런두런 받고 이렇게 하다가 해는 눈이 넘치고 이렇게 하는데 계속 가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분이. 근데 보니까 보통 분이 아닌데 그래서 들어가셔서 우리들과 식사라도 하시고 아예 좀 여기다 주무시고 그렇게 또 내일 떠나세요. 그리고 이제 모시고 들어가서 식사를 하고 이제 그러려고 떡을 갖다 놓고 그분이 기도를 하는 거예요. 떡을 들고 축복 기도를 해 주실 때 그들의 눈이 <laughs> 열렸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인지 몰랐는데 예수님이야. 그런데 예수님인지를 알아보고서는 예수님은 사라지셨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뛰어 올라와가지고 제자들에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얘기는 이 제자들이 벌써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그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그 저녁 때입니다. 이 첫날 저녁에 다 모여가지고 주님이 살아난 줄 알면서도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였다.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유대인들은 예수님 잡아 죽인 사람들이잖아요. 응? 교권자들, 바리새인들, 또 사두개인들, 그리고 그 산헤드린의 공회 의원들, 이 상류 계급에 있던 로마에 붙어먹고 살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질투하고 시기하고 미워해서 그냥 죄 없는 예수님을 잡아 죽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살아났다. 그걸 만났어요. 이건 뭐 굉장한 일이 벌어지고 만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들은 예수 부활이 무엇인지 깊이 그 기적의 의미를 깨닫지 못한 것이 분명합니다. 죄를 이기고 불법과 사망 권세를 이기고 깨뜨리고 승리하셨고 자기의 영광을 회복하신 거예요. 아들의 영광을 회복하신 거예요. 생명의 권세를 다시 찾으신 거죠. 그걸 깨닫지 못하고 두려워서 덜덜덜 떨고 문들을 닫고 숨어 있었어요.
이들은 예수가 원수들에게 온갖 수난을 받고 십자가에 땅땅 못 박혀 처형된 이 치떨리는 그때를 잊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공포 얼마나 무서웠을 것입니까? 이 배역한 유대인들의 증오와 또 로마 군병들의 고문과 희롱을 통해 가지고 돌아가신 그 일이 자기들에게도 미칠까 봐, 응? 자기들에게도 미칠까 봐. 이것이 분명한 거야. 이제 예수님 잡아 죽였으니까 우리 따라다니는 우리들도 또 사도들이다 제자들이다 이렇게 해서 임명하고 12명을 세웠는데 한 사람은 자살해서 죽고 예수님 팔아먹고 이제 11사람 남았는데 이제 우리도 잡혀 죽게 생겼다. 이렇게 공포 속에 있었어요. 그러니 두려움에 떨면서 이 저주스러운 참 공포의 도시 예루살렘, 평화의 도시가 아니고 축복의 도시가 아니고 이 자기들에게는 이 며칠 새 당하는 것이 너무나 충격입니다. 그러니까 그 도시를 빠져날까 기회만 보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예가 엠마오로 도망가면서 내려가던 제자들이 바로 그 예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아직도 그 기회를 못 찾아가지고 여기에 모여서 지금 숨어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이 문 닫힌 방 저들 가운데 부활 예수가 오셨다는 거예요. 식후의 첫날 목요일에 그날 저녁 제자들이 함께 성찬식을 했던 그 방입니다. 그게 마가다락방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거예요. 예수께서 오사 그랬잖아요. 그 가운데 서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겁니다. 평강이라는 말은 안녕하냐? 잘 있었느냐? 평안했지? 그런 뜻이에요. 응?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정말로 두려움과 염려와 한편 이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하는 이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자기들도 가슴속으로는 그 두려움과 기대감이 가득 찼을 것입니다. 응? 누구도 만나주고 누구도 만나주고 나타나셨다고 그러는데 또 만나기를 소망하는 그런 기대 심리가 가득 차 있었고 두려움도 교차하는 망감이 교차하는 가슴을 안고 기다렸을 것이다. 짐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다리던 두려움 중에 기다리던 저들 제자들이 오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실제로 배웠어요. 실제로 보았어요. 이 얼마나 경이로움과 큰 감격이 있었을까요? 큰 환희가 있었을 거예요. 경외심이 더 충만했을 것입니다. 그런 현장에서 그 사도들이 제일 먼저 함께 본 거예요. 함께. 응? 함께 본 거예요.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그들을 아마 휩쌌을 것입니다. 거룩함과 신비한 분위기에 쌓였을 때 부활 예수께서 제일 먼저 주신 말씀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얼마나 가슴에 불안하고 얼마나 심령이 두려움과 떨림으로 가득 차고 이게 복잡해, 복잡해. 생각이 많이 복잡했을 거예요. 아니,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날 수 있다는 거야 이거야. 땅땅 십자가에 못 박혔다가 분명히 무덤에 들어갔는데 살아났다니. 자기는 못 본 사람들도 있잖아 아직. 그런데 저들 가운데 오셔서 글쎄 평강이 있을지어다. 누가복음에 읽어볼 것 같으면 아까 우리 교독문에 보면은 너희가 어찌하여 의심하느냐. 그 보는 중에도 의심했던가 봐요. 아, 이거 유령 아니야 이거. 귀신 아니야? 어? 영으로 살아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영은 살과 뼈가 없을 때 나는 있지 않냐? 어? 그 다음에 보면 만져봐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또 누가복음에 볼 것 같으면 여기 뭐 먹을 거 없어? 그래가지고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까 그걸 씹어서 잡수셨다는 기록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는 육신적으로 살아난 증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21절에 보니까 또 이르시기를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다시 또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 번씩이나 말씀을 합니다. 이 혼란한 저들의 이 세계관, 신앙관, 그리고 이 사생관, 죽어도 산다고 하는, 예수 믿고 하나님의 아들 믿으면 죽어도 부활한다는 진리를 체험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서 자기들 앞에 서 계시니까 얼마나 놀랍고 놀라웠겠습니까? 이제 불안은 사라지고 두려움은 다 떠나가고 평강의 선물을 그들의 마음에 부어주셨던 것이죠. 20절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손과 옆구리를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제자들이 보고 너무너무 기뻐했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보고 기뻐하더라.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실체를 보았어요. 실제적인 실존이 여기 와 계시는 거예요. 그 부활의 증거를 확인해 주기 위해서 손을 내밀고 그 손에 대면서로 땅땅 구멍 뚫고 들어갔던 그 십자가에 못 박혀 구멍 뚫린 그 상처난 흉터 있는 그 두 손을 보여준 겁니다. 옆구리를 또 벌리고, 옆구리는 여러분 창에 찔렸잖아요. 응? 군인들이 사망했는지 죽었는지 다른 두 강도는 다리를 부러뜨려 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처리를 하고, 예수님께 와서는 창으로 그냥 옆구리를 매달려 있는 예수님의 시신을 향해서 막 찔렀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막 쫙 쏟아지고, 늑막이기 때문에 물이 쏟아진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해부학이 발달을 안 해서 물 쏟아졌단 말이야. 아이 무슨 놈의 이 가슴에서 물이 쏟아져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그렇게 써있어요. 내가 본 자가 기록한 것이다. 정확한 기록이다. 근데 지금 해부학으로 보니까 이 가슴에 심장을 해서 찌르면 물이 쏟아지고 그 다음에 피가 함께 쏟아졌다는 거예요. 물과 피가 쏟아졌다. 그런 그 상처난 창 맞았던 그 옆구리를 보여주는 거예요.
다 아물었겠죠. 그러나 그 창의 흉터를, 옆구리를 들어서 보여주신 겁니다. 그 상처는 분명히 운명이었는데, 죽었었는데, 숨을 거두었었다고 하는 군인의 확인을 받은, 사망의 확인이 떨어진 그런 자기였는데 지금 살아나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깜짝 놀랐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은 그것을 보고 제자들이 주를 보고 이거 진짜구나, 응? 확실하구나. 정말로 우리들이 시신을 내려다가 장례를 치르는 정말 확실하구나. 그들이 기뻐했다고 그랬어요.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고 기뻐하였더라. 여기는 한번 기뻐하였다고 그러는데 저는 한 번 더 넣었어요. 기뻐하고 기뻐했더라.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왜 그의 못자국과 창자리, 이 찔렀던 옆구리를 보이셨을까요? 말할 것 없이 내가 죽었었지만 이렇게 살아났다는 걸 보여주시기 위해서죠. 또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당했다고 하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내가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죽었느냐? 죄 없는 내가 왜 죽어야 했느냐? 너희를 위해서 이렇게 고난을 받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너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멸망과 수난과 저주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내가 대신 십자가 지고 죽었었다. 그러나 사흘 만에 내가 다시 살아서 너희들에게 왔다 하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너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피와 땀과 눈물과 청년의 30, 33살 청년의 그 모든 생명을 쏟았단 말이에요. 그 증거를 확신시켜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의 어떤 불법도 주님을 이길 수가 없어요. 어떤 불의도 어떤 폭력도 성자 하나님의 진실과 사랑을 이겨내지 못하고 이 증오와 폭력도 그의 생명을 빼앗을 수 없다 하는 증거가 예수님의 옆구리의 창자리과 또 못자국을 보고 또 발의 못자국도 있었을 겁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은 그분을 만나가지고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경배했다고 그랬잖아요. 발 보았을 거 아니에요? 발 보았을 거 아니에요. 세 번째로 생각할 것은 만났던 그 자리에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파송입니다. 파송. 21절 하반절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어디로 보낸다는 거예요? 세상으로 보낸다는 거예요. 전도자로 보낸다는 거예요. 사도들로 제자들로 성도들로 파송하겠다는 것이요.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하시는 겁니다. 전도하려면 주님의 생기를 받아야 돼요. 주님의 성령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생기를 받아야 돼요. 그게 믿음의 생기예요. 말씀의 생기. 성령의 새로운 기운이 내 마음속에 와야 돼. 그래야 열심히 하고 이 고생스러운 세상에서 이겨내겠다는 기쁨이 생겨요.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주시면 기쁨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 새 봄에 만물이 약동하잖아요. 그리고 다 얼었던 땅이 다 녹잖아요. 새들이 울고 고양이들도 다 웅크리고 있다가 지금 나와서 돌아다니고요. 그래요. 응? 또 꽃도 피고 개나리도 피고 벚꽃이 그냥 만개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생명이 들어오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고목도 피어요. 노인들도 봄이 오면 좋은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들이 예수 만나서 예수 생기 얻고 예수님의 진리가 내 마음속에 들어오고 예수님의 생명과 성령을 만나면 인생이 달라져요. 달라져요. 우리의 가슴이 뛰고, 아, 이건 내가 헛살았네 그동안. 아, 이런 인생이 있는데. 그래가지고 복음을 전하러 다니고 기회만 있으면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게 되는 것이죠. 이 성령은 바로 이 복음 증인들에게 주시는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기름 부음이라고도 그래요. 권능이라고도 그래요. 그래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랬죠. 성령의 기름 부음이 오면 힘이 생겨요. 권능이 생겨요. 능력이 생겨요. 권위가 생겨요. 예수 믿으면 권위가 있어요. 성도들도 목사만 그런 게 아니에요. 권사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일반 신자들도 예수 믿으면 당당해요. 그렇잖아요. 내가 무슨 뭐 예수 믿는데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데 성령님이 나를 기름 부어 주셨는데 예수님이 나의 예수님인데, 응? 내가 뭐 떨 거 있어? 다 하나님께서 잘해 주실 거야. 이런 믿음이 꽉 있기 때문에 든든합니다. 떨지 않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당당합니다. 떳떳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딸인데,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내가 뭐 이렇게 빌빌댈 것이 뭐 있나. 이런 생각이 꽉 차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령을 받으면 전도하게 돼요. 그래서 자꾸 전도가 슬슬 나오는 거예요. 하고 싶은 거예요. 처음에는 잘 뭐 말하기가 힘들죠. 나는 예수 믿고 뭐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뭐 설명도 못 하겠고 목사처럼. 그렇지만은 간단하게 하면 되는 거예요. 나는 보았다. 나는 만났다. 나는 지금 교회 다녀. 어? 교회 다니는 거 모르던 친구들이 나 교회 다닌다 그러면 깜짝 놀. 그거 어떤 일이야? 어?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물을 거예요. 물을 거예요. 그럼 설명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게 전도예요. 그게 전도예요. 그게 전도예요. 여기 보면은 그래서 내가 너희를 보낸다. 누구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 되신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냈듯이 나도 너희를 이 세상에 보내노라.
그 얘기는 무슨 얘기인고 하니 여러분들 어떤 가문의 시집을 왔을 겁니다. 또 거기서 자녀들 몇씩 낳고 또 사업도 하고 이렇게 지지고 볶고 살잖아요. 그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뭐 땅끝까지 복음을 전한다고 그래가지고 저 유럽 가고 저 남미까지 가고 그럴 새가 없잖아요. 지금 여러분들의 활동 범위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발 닿는 끝, 거기가 땅끝이야. 여러분들의 활동의 범위 땅끝이란 말이에요. 그것은 발로 갈 수도 있지만 요즘에는 세월이 좋아가지고 전화 한 통, 핸드폰 한 통 하면은 돼요. 문자 딱딱 눌러서 카톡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잘 있니? 나는 오늘 교회 다녀왔다. 아니, 무슨 얘기야? 너 교회 안 다녔었잖아. 그럼 설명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해서 언제부터 교회 다니게 됐어. 너도 가까운 교회 나가. 가까운 교회 나가. 제가 언젠가 얘기했죠? 응? 지난 가을에 이 고등학교 동창들 몇십 년에 만나서 내가 잘 대접을 하면서 복음 전했어요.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 때 내가 전화를 했어요. 가까운 교회 나가라고. 나갈까? 의심을 하면서 전화를 했어요. 이게 나가겠나? 근데 잠시 후에 전화가 오는 거예요. 친구, 예배당은 몇 시에 시작하는 거야? 그러더라니까. 그래가지고 11시에 시작하면 된다고. 가까운 교회 집에 큰 예배당이 두 개가 있대. 그러면 마음에 드는데 대개 11시에 시작하니까, 응? 어떤 때는 9시에 시작, 9, 10시 반에 시간도 있고, 그 다음에 11시, 또 뭐, 그 다음에 오후 3시, 이렇게 큰 교회들은 여러 번 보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내 증인이 되리라. 축복을 왜 주실까요? 왜 건강 주실까요? 여러분들의 비전을 주시고, 나도 몇 사람 그래도 전도하고 천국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응? 그죠? 여러분들도 몇 사람은 전도하고 믿고 안 믿는 건 그 사람들 책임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냥 믿음을 전하면 되는 거예요. 나는 교회 다녀. 예수 믿기로 했어, 나. 이렇게 해서 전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길이 영생하는 길이래. 나 그거 믿어줘 자꾸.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교회 다니잖아. 너도 다녀봐. 다녀봐. 다녀보면 마음이 편해지고 굉장히 좋아. 이러면서 단순하게 뭐 굉장한 교리 얘기 안 해도 되는 거예요. 네 번째로 생각할 것은 또 한 가지 권세를 주셨는데 사죄권입니다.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주셨어요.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사도에게 사죄권을 주셨습니다. 용서권을 주셨어요. 주 예수께서 주신 이 사죄권은 자기의 이름을 사용할 권세를 주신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용해가지고 용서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예배를 끝나고서는 축복 기도를 하잖아요. 축복 기도. 그 누구의 이름으로 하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잖아요. 하나님 아버지 성부의 이름과 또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하잖아요. 내 이름으로 해봤자 무슨 뭐 그게 무슨 나의 권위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우리에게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 사용권을 주셨어요. 예수님의 이름에 피가 묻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용하면 죄도 용서할 수 있어요. 응? 그래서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면 그동안 상처받고 좀 원수처럼 생각하고 그저 왼수처럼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들도 용서하는 능력이 생긴다니까. 그래서 주기도문에서 그런 것을 가르치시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걸 가르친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 가는 비결이 뭐예요? 남의 죄를 용서한 사람들이 가는 거예요. 왜? 예수님 우리들에게 사죄권을 주셨어요. 사도들에게만 2000년 전에 준 것이 아니고 전통적으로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세계 교회 다니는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 이름으로 용서할 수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죄를 덮어줄 수 있는 거예요. 예수 믿어, 예수 믿어. 내가 예수 믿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너 용서하는 거예요. 내가 내 생각으로는 너 그냥 이렇게 하고 싶지만 내가 그렇게 안 하고 예수 이름으로 너를 용서하는 거야. 이 일에 굉장한 권세를 받은 겁니다. 왜 그런고 하니 예수께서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실 때 보혈을 뿌려주셨기 때문에, 거룩한 피를 뿌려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일에는 피가 적셔져 있어요. 예수님의 공로가 적셔져 있어요. 그 용서의 권세가 있고 사죄의 권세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과 대속의 권세가 그 이름에게 있는 거예요. 이름은 사인하는 거 끝나는 거잖아요. 도장 찍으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의 이름으로 사죄하는 능력입니다. 내 이름으로가 아니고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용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께서 주신 이 피 묻은 복음을 전할 사명이 우리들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다 속썩이는 사람들도 용서할 수 있어요. 본래는 용서가 안 돼요. 미워서 내가 죽어도 용서 못해. 그래도 예수 믿고 나면 용서하게 돼. 내가 살기 위해서라도 용서해야 돼. 내가 천국 가기 위해서라도 용서해야 돼. 이것이 우리들에게 가르치는 주님의 사랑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만 이 죄가 해결돼요. 다른 길이 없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죄가 해결되고 소멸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신들의 죄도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 용서가 된다니까. 남 죄도 용서가 되고 자기의 실수와 자기의 죄와 자기의 범죄도 자기가 기도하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내가 이런 이런 일이 부족합니다. 내가 이런 일에 참 실수가 있었어요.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 용서를 주신단 말이에요. 남의 죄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용서할 수 있고 나의 죄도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하면 사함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도마 얘기를 하고 끝나겠어요. 그런데요, 이 11제자가 남았었는데 모였었는데 그런데 거기에 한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10명만 모였던가 봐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을 만났는데 나중에 오니까 친구들이 뭐라 그랬겠어요? 응? 여기 보니까 우리가 주를 보았다. 우리가 주를 보았다. 우리가 주를 만났다. 그러지 않겠어요? 친구가 못 봤는데 우리는 보았다고, 나는 보았다고. 도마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손가락, 그의 손에 못자국을 내가 눈으로 똑똑히 확인하고 손가락을 그 구멍에다 내 넣어보고 그리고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난 못 믿어. 이러는 거예요. 그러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요즘에 우리 과학과 그리고 증거가 있고 팩트, 아주 사실을 확인하는 이 세상에서 그냥 누가 말한다고 몇 마디 한다고 뭐 믿었다고 뭐 사기당하려고 그래가지고 얼마나 세상에 거짓이 가득 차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 나타났다는 친구들의 얘기를 못 믿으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도 이 사람은 못 믿다고 못 믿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느냐? 그러고서는 다시 부활주일 저녁에 제자들 사이에 나타났다는데 이제 여드레가 지나가지고 다시 그 다음에 읽지는 않았는데 26절부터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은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다시 나타나신 거예요. 다시 나타나신 거예요. 그리고 다시 평강의 인사를 하시고 도마에게 말씀합니다. 언제 들으셨는지 벌써 그렇게 얘기했던 걸 주님은 벌써 다 알고 계셔요. 네 손가락을 이리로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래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어라. 이렇게 축복을 주셨습니다. 도마가 넣어보지도 않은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그리고 도마가 엎드려져 가지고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합니다. 신앙 고백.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신앙 고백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들의 신앙 고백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또 이 도마의 신앙 고백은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죠. 성자 하나님이세요. 부활하신 죽음을 이기신 우리를 영생길로 인도하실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이게 구원받는 조건입니다.
도마처럼 보고야 믿겠다고 했을 때 예수님은 마다하지 않고 증거를 보여주시고 나타나 보여주셨어요. 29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랬어요. 수천 년 지났는데 예수님은 승천에 가셨잖아요. 지금 뭐 예수님 만날 수 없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보지 않고도 믿어요. 뭘로 믿어요? 설교 듣고 전도 받고 성경 읽다가, 응? 기독교 방송 듣다가, 응? 기독교 텔레비 보다가 아이고 진짜네 이래가지고 믿는 신자들이 많습니다. 친구들이 전도를 제일 많이 합니다. 보지 못하고도 주의 성경만 읽고도 말씀만 듣고도 또 신앙의 간증서를 읽고도, 뭐 요즘에는 유튜브에 얼마나 천국 갔다 온 얘기, 지옥 갔다 온 얘기 얼마나 많습니까? 또 좋은 설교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냥 뭐 안 들으려고 그래서 그러지, 그냥 시간이 없어서 안 듣는 거지. 거기 들어가면 뭐 기독교 방송국에 얼마나 많은 좋은 목사님들 와서 설교하고 그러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못 만나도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의 이야기, 예수님을 체험한 사람들의 이야기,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진짜거든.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믿으면 그 진짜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진짜 진짜 믿음은 거기입니다. 꼭 봐야 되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만 하여도, 책만 읽었어도, 설교를 보아도, 또 꿈속에서, 응? 꿈속에서. 어떤 사람들은 꿈속에서 예수님이 직접 부르신대. 그래가지고 예배당 다니는 사람들 있어요. 지금 요즘에 아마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이 왔나 봐. 저 아랍 지방 또는 이슬람 지역에도요. 그래서 예수님이 꿈에 나타나고 환상에 나타난대. 그래가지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수 믿고 크리스찬이 된 사람들이 있다니까. 이야, 이 마지막 때 믿음을 지켜야 돼. 보지 못하고 믿는 믿음이 더 높은 수준입니다. 이런 성숙한 부활의 신앙들을 가지시고 천국까지 승리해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이 날에 우리가 주를 보았다, 우리가 주를 보았다 간증했던 이 귀한 진리를 통해서 우리도 간증하고 우리도 증거하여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도할 수 있는 실력이 되게 하시고, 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에게 복되다 했사오니 우리가 보지 못했지만 말씀을 듣고 예배당을 다니면서 확신이 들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여, 우리가 이 부활 신앙을 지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부활하고 영생하는 귀한 믿음의 자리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